안녕하세요, 김사부입니다. 신체 구조 개선 운동, 통합운동과 기능성 운동 파트 부분에서 오늘 배워보실 동작은 런지와 함께 실시하는 아놀드 프레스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런지 이렇게 뛰어나갔다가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한 걸음 반 정도 크게 뛰어나갔다가 돌아오는 동작을 하면서 아놀드 프레스, 그렇죠. 어깨 운동이죠. 아놀드 프레스를 같이 하는 이런, 어, 기능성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런지와 함께하는 아놀드 프레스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아놀드 프레스 자세 준비해 주시고 앞으로 뛰어나가는 거잖아요. 런지 narrow stance에서 한 발 앞으로 뛰어나가면서 이렇게 런지 했다가 뒤로 돌아오면서 이렇게 아놀드 프레스 같이 해주시면 돼요. 발 바꿔가면서 또 나갔다가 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죠. 자, 이것도 역시 교대로 하면서 십 회 반복하는 걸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되겠죠. 지금까지 런지와 함께 실시하는 아놀드 프레스 동작, 기능성 운동 중에 하나죠. 자, 런지와 함께하는 아놀드 프레스 동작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지금까지 김사부였습니다.